A single shard by Linda Sue Park죠. 모기가 에, 뭐 낮게 깊, 뭐 이거 낮 이게 부사입니다. 그렇죠?
네.
예, 아주 낮은 에, 자세로 인사를 했고, 자, 구부 몸을 이렇게 구부러뜨리면서 그의 가졌던 용기는 갑자기 달아났다. 왜? 자신감이 없죠.
네.
예, 분사 구문입니다. 자신감 없으니까 어떻게? 그의 무릎과 이런 것들을 더 뭐처럼 비유적으로 풀처럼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분사 구문입니다. 마음이 이렇게 좀 뭔가 불편함이 있으니까 자신감이 사라지니까 신체로 표현이 되는 거죠. 아, 배고픈가? 왜 힘이 없으니까. 그러면서 그가 생각했어. 그가 몸을 일으키면서, 그렇죠? 근데 좀 창피하지? 왜? 왜 이러한 순간이 무슨 순간이야? 지금 다 부산무잖아.
네.
이렇게 such a moment, 이렇게 자신의 과오가 실수 때문에 자신의 마스터의 작품이 산산조각난 이 순간, 변명을 해야 될 이 순간에도 그런 것이 뭡니까? 자신의 그 허기를 지금 느끼니 참 한심하다라는 느낌을 가지는 거야. 저는 다 뭐라 그래요? 줄포에서 왔구나 하면서 포터민으로부터 the emissary가 아까 뭐야? 감독관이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아, 맞습니다. 나리 emissary가 기다렸어. Well, 근데 그 작품 어디냐니까 어, 침을 삼킨다는 게 무슨 말이야? 뭔가 어, 굉장히 이상한 좀 뭐 좀 굉장히 곤란하지만 뭔가 말을 해야 될 때 어떻게 해요? 침을 꿀꺽 삼키죠.
네.
이것도 부사입니다. 아까 low 마찬가지로. 자, 제가 이거 on my way here 여기 그 대감을 뵈러 오는 중에 도둑한테 강도한테 공격을 받아가지고서 우리 에, 뭐 우리 주인님의 에, 스승님의 작품을 다 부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감을 모시던 그 감독을 모시던 뭐야? 아마 무사겠죠, 그렇죠? 내지는 그를 모시던 사람이 앞으로 화를 내며 예, 나섰습니다. 감히 네가 여기 어느 안전이라고 이 멍청한 놈아. How dare you? 네가 감히 뭔데 요구하느냐? The emissary. 우리 대감을 우리 감독관을 만나려고 지금 청하느냐? 아무것도 보여줄 것이 없는데도, 그치? With nothing to show him. 그에게 보여줄 것이 전혀 없는 이 마당에 네가 감히 우리 나리를 감독관 나리를 만나려고. 그래서 모기의 팔을 잡고 그를 문쪽으로 끌어당기는 거죠. 그러니까 모기가 지금 힘이 없지. 배도 고프겠지만 어떻게 <laughs> 놀랍고 창피하고 총체적으로 문제잖아요. 어, 아까 뭐 풀처럼 이게 힘이 약하다라는 그 무릎이, 그렇죠? 예, 느껴지는 거죠. 그 무릎의 약함이 어떻게 온몸으로 펴져. 이제 무릎만 약한 게 아니라 온몸에 힘이 다 빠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어, 부관이 이렇게 했던 말들, 그의 조치는 옳았다. 그는 멍청했다는 말이죠. 우선 그는 뭐야? 실패작이었다. 그는 어, 실패자다.
음, 패배자다. 그리고 그는 또 멍청이기도 했다는 거죠. 그 감독관은 어, 두 발로 일어서서는 어떻게 그의 조수에게, 그의 부관에게 손짓으로 합니다. 아, 근데 손짓하니까 어떻게 물러서라 이런 말이 들었겠죠. 그러니까 그 말을 들었던 부관은 뒤로 물러섭니다. I'm greatly disappointed. 정말 아, 실망이다. 아, Emissary 김께서 이렇게 말을 한 거죠. I've been looking forward to seeing the Potter Kim's works again. 나는 민도공의 작품을 다시 보기를 이렇게 학수고대해 왔는데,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Look forward to ing만 뭐뭐하는 것을 학수고대하는 거죠. 모기는 고개를 탁 숙였습니다. Humbly apologize to the honorable emissary. 뭐라? 그는 중얼중얼거리죠. 정말로 나리게 이 변변찮은 되도 않은 사과를 올려드립니다. 천천히 그는 어떻게? Took the shard. 그 사금파리를 그의 허리춤에 있던 파우치, 즉 주머니부터 끄집어냅니다. He drew in the deep breath. 그렇죠. 긴 호흡을, 깊은 호흡을 예, 들이쉬고서 looked down at the shard. 그가 꺼냈던 에, 말하기 전에 그 사금파리를 한번 쳐다봅니다. It looked odd. 좀 이상하게 보이죠. 그리고 wrapped in clay. 흙으로 둘러싸기 때문에. 왜 그런 일은 없잖아. 버리기 때문에 부서지면. 그러나 the inlay work was still delicate and clear. 그 부서진 조각마저도 어떻게 그 안에 있는 상감의 세공들은 너무나도 예, 뭐야 정교하고 아주 청명하고 선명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유약을 바르는 부분은 정말로 곱고 순수했다. 그렇게 쳐다보는 것만으로 모기는 마지막 용기를 내어 이제 말을 해봅니다. 이것은 단지 조각뿐입니다. 많은 날이. 그러나 제가 믿고 있기는 이 조각만, 이 shard만으로도 우리 스승님의 기술을 다 보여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두 손을 이렇게 모아가서가는 그것을 예, 누구에게 감독한테 내미는 거죠. 그러면서 그걸 보는 감독은 어떻게 좀 놀란 거야. 그러나 그의 이러한 제안, 어떤 제안? 조각이지만 하품을 하고 있는 저 친구 받아들여. 그리고 그는 그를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어떻게 흙이 묻은 그걸 툭툭툭 진흙을 벗겨내고는 더 면밀히 그 사금파리의 그 가장자리를 쳐다봅니다. 그리고 Emissary 김께서는 어떻게 그가 아, 일어섰던 탁자 그에 다시 그 테이블에 앉는 거죠. 의자가 딸려 있겠죠. 그는 어떻게 그가 가지고 왔던 그 앞에 있던 이 두루마리 중 하나를 고릅니다. 그리고는 붓을 들어 올려요. 그리고 갑자기 뭔가 쓰기 시작합니다. 모기는 거기서 섰죠. 이건 뭐냐? with 명사구 pp 뭐뭐한 체죠. 수동태입니다. 그의 머리가 떨궈진 거죠. 이렇게 인사하는 거죠. 숙이는 거죠. 어디? 그의 창피함의 그 눈물을, 창피함의 눈물을 예, 감추기 위해서. 분명히 가, 어, 뭐야? 이 감독관은 had already moved on to other business. 다른 일에 어떻게 move on to 뭡니까? 진행하다, 이어가다. 딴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치? 고개를 숙이고 계속 있는 거죠. 이미 딴 일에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 그런데 it would be rude. 그런데 뭐야?
예의 바르지 않죠. 모기를 하여금 많은 게 그냥 그 가란 말도 안 했는데, 그렇죠. Dismiss 뭐 예, 물러가라 라는 말을 듣지도 못했는데 어디 떠나는 것은 예의 바르지 못하다고 생각한 거죠.
물러가라.
자, 그는 궁금해서 뭐인지 아는지 he should take uh, the take back the shard. 그 사금파리를 다시 돌려 가져가야 되는지도 궁금했죠. Which the emissary had placed carefully on the table. 그 어, 감독관이 자기 책상 위에 살며시 놨던 그 사금파리를 다시 돌려 가져가야 되는지 궁금했단 말이죠. In his despair, 절망적으로 모기는 여전히 어떻게 감사함을 또 느끼죠. 너무 감사하죠. 왜요? 그 대감까지는 어떻게 그의 면전에다가 비우지 않았죠. 그의 stupidity, 뭐 멍청함으로 인해서. 그렇죠? 어떤 멍청함? 줄곧 내내 뭐 없이 아무것도 오지 않고 그냥 뭐야 보여줄 것은 단지 사금파리 하나만 들고 왔는데도 그거를 비우지 않은 거죠. 그의 멍청함을 비우지 않은 그 어, 감독관에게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었죠. 그래서 at his side he heard an assistant's gasp in surprise. 그래서 그 옆에서 헐떡거리는 부관에 좀 놀라서 목소리를 들어봤다는 거죠. 그 대, <coughs> 감독관은 어떻게 그 남자를 부르더니 그리고 어떻게 그 스크롤을 그에게 보여주고 있은 거야. 자, 가라. See that is done. 이것이 꼭 성서대로 해라. 그리고 예, emissary가 말을 한 거야. 대감 갑자기 가라고 명령을 받았지만 상황이 못 믿잖아. 믿기지 않잖아. 그래서 부관은 이제 망설이면서 주저하는 거야. How is it that a commission can be awarded without seeing the work? 아니, 대감, 그 작품을 보지도 않고서 어떻게 이 주문서를 다시 수여드릴 수 있겠습니까? 주문서를 드릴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남자의 이러한 뭐야? 예의 바른 말들은 could hide a disapproval in his voice. 못마땅하죠. 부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의 목소리 속에 어떻게 인정할 수 없는 그런 것을 감출 수가 없었지. 이 친절하게 예의 바르게 말을 했지만 아니, 이 상황에서는 대감께서는 이렇게도 될까요? 라고 하는 거죠. I understand your skepticism. 나는 자네의 그런 회의적인 그런 마음 이해하네. 그러면서 이 감독관이 어떻게 또 참을성 있게 대답했죠. 지금 밑에 놈이 뭐라고 했는데. 그러면서 but, 하지만 I have seen this man's this man's work. 이 누구? 줄포의 김도공의 그런 작품을 내가 익히 봐왔네. 줄포에서 다시. 그래서 그는 어, 속에서 pick up the shard from the table. 고개를 몸을 숙여가지고 사금파리를 테이블에 뒀던 걸 집어 올립니다. 이게 보이나? 라면서 glow of the jade and clarity of water. 아, 이런 비치가 가지고 있는 이 광채, 빛남과 이 물의 투명함이 보이나? 이 자그마한 사금파리로도 그것이 표현이 된단 말이죠. That what is said about the finest uh, celadon glass. 이렇게 청자의 이 유약, 예, 그렇게 이 약을 바르는 거죠. 그 투명한 이 모습이 지금 여기 다 보여지고 다 말을 되어지는 거네. 이것을 바라보면 얼마나 청명한지가 이것을 보고서 다 말이 되어지는 거네. It is said of the very few pieces. 매우 드문 작품들이라는 말인 거지. He paused for a moment. 잠시 멈추더니 held the shard up before him. 그 앞에 그것을 사금파리를 들어 올려 보여주는 겁니다. 바로 이거다. And this inlay. 이 지금 이 상감의 이런 작품의 이 모습은 아주 놀라움을 금치 못한 거지. 그의 목소리는 faded for a moment. 잠시 약간 좀 어떻게 작아졌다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가 그거를 gaze, 응시하는 거야. 아주 분명한 이 뭐를 보면서 가지고 감탄을 통해서 감탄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점점 목소리가 약간 약해지는 거지. 그리고 나서 그는 그 그가 썼던 그 두루마리를 그의 부관에게 건네주면서 자, 이제 가시게나. 가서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러면서 그 assistant는 인사를 또 넙죽 빨리 하고는 그 자리를 뜹니다. Emissary 금은 어, 우두커니 서 있는 모기를 쳐다보면서 there was a kindness in his eyes. 그의 눈에는 친절함이 가득했지. 누구의 눈에는? 감독관의 눈에는. 그리고 바로 crane man's eyes. 바로 예, 두루미 아저씨 그런 눈처럼 아주 친절함이 들어져 있는 눈이 있었던 거야. I have written orders for him to secure your trip back to 줄포 by sea. 배편으로 줄포로 다시 돌아갈 그러한 어, 여정을 내가 확실해달라고 그에게 지금 내가 명령서를 썼네. You will go and deliver a message to your master for me. 나를 위해서 다시 자네의 스승에게 이 전가를 전하도록 하게. I'm assigning him a commission. 다시 주문을 맡기겠네. 말해보게. Have you worked for a work um, part of me for long? 오랫동안 민도군을 위해서 일을 해왔나? The 목이는 어떻게? 놀랐지. 뭐 때문에? 그 남자의 그의 말에 의해서. Spoken in such a calm and ordinary voice. 그냥 좀 평범하고도 매우 차분한 목소리로 이 상황에서 여러분 참을 수 있나요, 없나요? 개빡치는 일이잖아요. 작품을 들고 와야 되는데 다 부셔왔는데도 너무나도 차분하고 평범한 목소리로 이 모든 것을 다 말하는 모습을 보고 모기는 어떻게?
Stun.
Oblige, oblige 알죠?
네, 노블리스.
Noblesse 아주 어떻게 좀 싼, 싼티 나지 않는단 말이죠. 고귀함이죠. 그러니까 through his disbelief, 불신과 혼란이. 왜 불신이야? 자꾸 상황이 이렇게 이상하게 가잖아. 너무 자기 과오를 덮어주는 있을 수 없는 조선시대의 상황이잖아. 그렇죠? 약간 좀 못 믿어온 거야. 혼란스러운 거야. 근데 he heard himself answer. <coughs> 그가 대답하는 자신을 듣는 거지. 지가 지 혼자 씨부리는 걸 지가 듣는 거지. 그러면서 a year and a half and an honorable sir. 대감 어, 일 년하고 반년입니다요. Good. 좋았어. And then perhaps you can tell him. 자네가 나한테 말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For your master to do his best work.
인민도공의 최고의 작업을 고려해 볼 때, 음, how many pieces per year might I expect from him? 그로부터 내가 도대체 일 년에 몇 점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겠나? 그러니까 concentrating the answer to emissaries. Emissary 같은 질문에 분사구문 뭐야? 집중하면 아 동명사 주어네요. 집중하는 거야. 어떻게 대답하지? 집중했던 그 집중이 그가 어떻게 좀 모기를 차분하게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뭐, 뭐 지금 내가 이 다구리 당하는 상황이 됐는데 이거 어쩌지 하다가 몇 년 동안 일어나 일 년 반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 년에 작품 만들 수 있겠냐니까 아, 그건 사실 말입니다. 알겠지? 태세잖아. 어, 제가 볼 때 말입니다. 어, 한 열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감. Not few, 적지는 않고요. I don't think that he can make many more. 어, 그보다 만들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Uh, he looked up and spoke with quiet pride. 아주 자부심을 느끼면서 그는 올려보던 말했죠. My master works slowly. 제, 제 스승님 말입니다.
아, 아.
열심히 정말 천천히 작업을 하신답니다. 알겠죠? Emissary 어떻게 nodded slowly. 천천히 고개를 끄덕인 거. 왜? 아, 그렇게 천천히 응당 천천히 작업해야지. He must work slowly. 그렇게 하셔야지. 음, we, he, we need his best work. 최고의 작품을 우리가 원하니까. 그는 he bowed his head to the 심지어 아주 급이 낮은 모기한테 높은 사람이 고개를 숙이면서 인사를 하죠. 딱, 딱 선생님 보는 것 같네.
Hi.
If you have a <laughs> need of a shelter here, 성도. 성도의 거처를 마련, 거처를, 거처가 필요하다면 내 부하가 will see to 그걸 알아볼 거야. That you were housed. 당신이 자네가 묵을 수 있도록 그리고 처먹을 수 있도록. 예, 지가 먹는 게 아니고 먹임을 당하는 거죠. Until the boat sail. 그 배가 줄포로 가는 배가 출항하기 전까지 말이야. Your coming is greatly appreciated. 자네가 온 것은 참 고맙 고맙네. 어디 도망칠 수 있잖아.
네.
Tears ear, uh, tear ears wanted to laugh. 웃고 싶었고 울고 싶었고 뭐야 그의 팔을 아, 이러면서 자 눈 이렇게 총망총망 눈을 가지고 예전에 그 일본 만화 눈을 가지고 <laughs> 나리 그래서 이러고 싶어서 말이지. 대신에 그는 어떻게 그냥 어, 땅에 막 닿을 정도로 이 절을 하고 나서 그는 말을 이어갈 수 없어서 그러나 뭘 바랬어? 그 어, 음, 감독관께서 그의 이 뭐야 고요한 정말 입으로 말로 표현 안 했지만 그 고요한 그 감사함을 느껴주기를 이야기를 바랬던 것이에요. There was something 뭔가 어떻게 해야 돼? could not be put into word 말로 할 수 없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 뭔가가 있었다.